지도 위에서 한 국가가 통째로 사라진다는 상상 해보셨습니까? 그것도 전쟁이 아니라 서류 한 장과 경제적 압박만으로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닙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넓은 영토를 가진 캐나다가 미국이라는 거대 권력의 쉰한 번째 주로 전락할지도 모른다는 절박한 생존의 문제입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이제 캐나다 총리를 총리라 부르지 않고 주지사라 부르며 노골적인 합병 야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단순한 농담으로 치부하기에는 상황이 너무나 치밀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자국 우선주의인 돌로 독트린이 북미 대륙 전체를 집어삼키려 하는 지금, 캐나다 내부에서는 이미 분열의 씨앗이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단순히 뉴스를 전하는 수준을 넘어 캐나다의 심장부인 앨버타에서 어떤 밀약이 오가고 있는지, 그리고 왜 트럼프가 그토록 캐나다의 자원에 집착하는지 그 이면의 잔혹한 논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자산과 미래를 결정짓는 것은 결국 이런 거대한 권력의 흐름을 읽는 눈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지금부터 캐나다가 마주한 가장 어두운 시나리오, 그 진실을 시작합니다. 국가의 결속력이 무너지는 순간은 외부의 침략보다 내부의 분열이 시작될 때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겨냥한 캐나다의 아킬레스건은 바로 서부의 부유한 주 앨버타였습니다. 이곳은 캐나다 전체 석유 생산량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경제의 심장부이지만 동시에 연방정부의 환경 규제에 가장 큰 불만을 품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최근 드러난 충격적인 사실은 앨버타의 분리주의 세력인 앨버타 번영 프로젝트 관계자들이 워싱턴을 비밀리에 방문해 트럼프 행정부의 고위 관리들을 만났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의견을 나눈 수준을 넘어 앨버타가 캐나다 연방에서 독립할 경우 미국으로부터 오천억 달러 규모의 신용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타당성을 조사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미국이 한 국가 내의 분리 독립 움직임에 자금을 대며 배후에서 조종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선트의 발언은 더욱 가관입니다. 그는 앨버타가 태평양으로 향하는 파이프라인을 건설하지 못해 막대한 자원을 썩히고 있다며 이를 미국 쪽으로 연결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부추겼습니다. 앨버타에 매장된 아타바스카 오일샌드는 세계 삼 위의 규모를 자랑하는 전략 자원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캐나다 전체를 상대하기보다 자원이 집중된 앨버타만 따로 떼어내어 영향권 아래 두는 것이 훨씬 효율적인 계산일 것입니다.
이러한 미국의 행보는 캐나다 연방의 주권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한 국가의 주정부가 중앙정부를 건너뛰고 타국의 정부와 경제적 합병을 논의한다는 것은 이미 국가 시스템에 심각한 균열이 생겼음을 의미합니다. 트럼프는 이 균열의 쐐기를 박아 캐나다라는 거대한 성벽을 안쪽에서부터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앨버타의 분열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시나리오의 뒤편에는 아메리카 대륙 전체를 미국의 통제 아래 두려는 더 거대하고 치밀한 설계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단순한 돌출 발언이라 생각했다면 그것은 큰 오산입니다. 트럼프가 그리는 세계 지도에는 동맹이라는 수평적 관계 대신 철저한 서구권 우선주의라는 수직적 지배체제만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학계에서는 이를 도널드 트럼프와 십구 세기 먼로 주의를 합성한 돌로 독트린이라 명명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카 대륙 전체를 미국의 확고한 안보적 경제적 요새로 만들겠다는 이 야망은 이미 실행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그 증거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베네수엘라를 전격적으로 침공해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하고 석유 통제권을 손에 넣은 사건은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독재 정권을 축출하는 차원을 넘어 미국의 뒷마당에 있는 자원을 직접 관리하겠다는 선전포고였습니다. 이러한 힘의 논리는 이제 북쪽의 그린란드로 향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그린란드 합병을 위해 무력을 사용하는 것조차 배제하지 않겠다고 공공연히 밝히며 유럽 연합과의 긴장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캐나다가 느끼는 공포는 바로 여기에서 기인합니다. 지도상에서 캐나다 바로 북쪽에 위치한 그린란드가 미국의 영토가 된다면 캐나다는 말 그대로 미국의 품 안에 완전히 갇히게 됩니다. 트럼프는 캐나다를 독립된 국가가 아닌 미국의 광활한 영토를 연결하는 거대한 통로이자 자원 창고로 보고 있습니다. 오천오백 마일에 달하는 국경선을 사실상 지워야 한다는 그의 주장은 주권에 대한 존중이 아니라 합병을 위한 사전정지 작업인 셈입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강대국이 자국의 이익을 위해 지도를 다시 그릴 때 약소국이나 의존적인 동맹국은 항상 희생양이 되어왔습니다. 트럼프의 돌로 독트린은 캐나다를 향해 아주 잔인한 선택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일부가 되어 그들의 질서에 순응할 것인가 아니면 붕괴를 각오하고 맞설 것인가. 하지만 트럼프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상대의 숨통을 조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인지 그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국가의 존엄성을 깎아내리는 모욕과 조롱입니다.
외교에서 호칭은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국가의 위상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캐나다의 마크 카니 총리를 향해 주지사라는 호칭을 거리낌 없이 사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말실수가 아니라 캐나다를 이미 미국의 하부 행정 단위로 간주하고 있다는 오만한 선언입니다. 주권 국가의 수장을 자신의 통제 아래 있는 지역 관리자로 격하시킴으로써 상대의 기를 꺾고 협상의 주도권을 잡으려는 철저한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캐나다가 이런 모욕을 당하면서도 즉각적인 반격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뼈아픈 현실에 있습니다. 캐나다 전체 수출의 칠십오 퍼센트가 미국이라는 단 하나의 시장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더욱이 캐나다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미국 국경에서 불과 백 마일 이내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지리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캐나다는 미국의 거대한 중력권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인 셈입니다. 트럼프는 이 치명적인 약점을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그는 캐나다가 고율 관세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차라리 미국의 소중한 쉰한 번째 주가 되는 것이 유일한 해결책이라며 조롱 섞인 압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과도한 의존이 불러온 비극적인 대가입니다. 특정 국가의 경제에 생사여탈권을 맡긴 결과 국가의 자존심은 물론 영토의 안위까지 위협받는 상황에 이른 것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캐나다의 풍부한 천연가스와 광물 자원을 자국의 내수 자원처럼 활용하면서도 국방이나 사회복지 비용은 분담하지 않는 현재의 구도가 매우 매력적일 것입니다. 합병이라는 극단적인 카드를 만지작거리며 캐나다로부터 최대한의 양보를 이끌어내는 이른바 부동산 개발업자 식의 벼랑 끝 전술입니다. 하지만 캐나다인들에게 이는 생존이 걸린 공포입니다. 한때 세계에서 가장 평화로웠던 국경선은 이제 언제든 자신들을 집어삼킬 수 있는 포식자의 입구로 변했습니다. 미국의 그늘 아래서 누렸던 안보와 번영이 이제는 독이 든 성배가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왜 이 시점에 캐나다를 이토록 강하게 몰아붙이는 것일까요? 그 해답은 북미 대륙 내부가 아닌 저 멀리 태평양 너머 중국이라는 거대한 존재에 있습니다. 트럼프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경제적 질식 상태를 만들어 상대의 항복을 받아내는 것이죠. 그가 꺼내든 백 퍼센트 관세라는 카드는 단순한 무역 장벽이 아니라 캐나다를 향한 경제적 사형 선고와 다름없습니다. 트럼프는 캐나다가 중국과 경제 협력을 지속하는 한 미국으로 유입되는 모든 캐나다산 제품에 징벌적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이는 캐나다가 미국의 뒷마당에서 중국의 저가 상품이 흘러 들어오는 구멍 역할을 하는 것을 더 이상 좌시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특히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은 캐나다가 중국과 자유무역 협정을 맺을 경우 북미 공급망에서 캐나다를 완전히 배제하겠다는 뜻을 비쳤습니다. 미국 입장에서 볼 때 캐나다가 중국과 손을 잡는 것은 단순한 통상 문제를 넘어 미국의 안보 지형을 뒤흔드는 배신행위로 간주됩니다. 중국의 자본이 캐나다의 핵심 인프라와 자원시장을 장악하는 순간 미국의 북해 통제권과 에너지 안보에 거대한 균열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현재 캐나다는 진퇴양난의 고립무원에 빠져 있습니다. 트럼프는 캐나다를 향해 중국과의 모든 연결 고리를 끊고 미국의 경제권에 완전히 편입되거나 아니면 백 퍼센트 관세 폭탄을 맞고 국가 경제가 파탄나는 것을 지켜보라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경제적 고통은 고스란히 캐나다 국민들의 몫이 될 것입니다. 이미 고물가와 주거비 위기로 고통받는 상황에서 미국 시장마저 막혀버린다면 캐나다 연방정부는 내부로부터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트럼프가 노리는 것은 경제적 붕괴를 통한 자연스러운 흡수 합병입니다. 캐나다 경제가 자생력을 잃고 산소호흡기 없이는 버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 때 쉰한 번째 주로의 편입은 고통스러운 선택이 아니라 유일한 생존 전략으로 둔갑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캐나다의 마크 카니 총리는 이 무자비한 공세 앞에 순순히 무릎을 꿇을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는 오히려 트럼프의 면전에서 누구도 예상치 못한 강경한 한마디를 던지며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트럼프의 무차별적인 공세 앞에 캐나다의 마크 카니 총리는 결코 나약한 희생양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전 세계가 지켜보는 다보스 포럼의 단상 위에서 미국의 패권이 가져온 국제 질서의 파열을 정면으로 선언했습니다. 카니 총리는 과거와 같은 무조건적인 통합의 시대는 끝났으며 이제 캐나다는 강대국의 강압에 휘둘리지 않는 독자적인 길을 걷겠다고 천명했습니다. 이는 미국에 대한 단순한 반발을 넘어 캐나다의 생존 전략을 근본적으로 재설정하겠다는 거대한 도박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도박의 핵심은 바로 중국을 필두로 한 아시아 시장으로의 대대적인 피벗입니다. 카니 총리는 다보스에 가기 직전 베이징을 방문해 시진핑 주석과 새로운 전략적 동반자 관계 프레임워크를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캐나다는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관세를 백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파격적으로 낮추는 대신 캐나다산 농산물과 에너지 자원의 중국 수출길을 넓혔습니다. 미국이 관세 장벽을 높여 캐나다의 목을 죄려 할 때 카니는 오히려 태평양 너머로 시선을 돌려 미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는 승부수를 던진 것입니다. 특히 트랜스 마운틴 확장 프로젝트의 가동은 캐나다에게 강력한 경제적 무기를 쥐어주었습니다. 앨버타의 원유를 미국이 아닌 아시아로 직접 보낼 수 있는 이 파이프라인은 캐나다가 더 이상 미국의 저가 매수 공세에 시달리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카니 총리는 트럼프와의 회담에서 부동산 개발업자 출신인 그의 이력을 겨냥해 캐나다는 매물로 나오지 않는 땅이라며 일침을 가했습니다. 국가를 사고팔 수 있는 자산으로 여기는 트럼프의 천민자본주의적 접근에 대해 주권 국가로서의 최후 통첩을 보낸 셈입니다. 하지만 이 위험한 줄타기가 성공할지는 미지수입니다. 미국의 안보 우산 아래에서 중국과 손을 잡는 행위는 트럼프에게 더 큰 공격의 빌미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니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고립된 요새가 되기보다는 전 세계 중견국들과 연대하여 새로운 경제 블록을 형성하는 것만이 캐나다가 쉰한 번째 주로 사라지지 않을 유일한 길임을 말입니다. 이제 모든 시선은 다가오는 칠월, 북미 대륙의 운명을 결정지을 최후의 심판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시나리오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이라는 단 하나의 운명적인 시점으로 수렴됩니다. 북미 자유무역의 근간인 유에스엠씨에이, 즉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의 공동검토와 연장 합의가 바로 이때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에게 이 시점은 단순한 협정 갱신이 아닙니다. 캐나다의 경제적 숨통을 완전히 틀어쥐고 자신의 질서 아래로 강제 편입시킬 가장 강력한 법적 무력을 행사하는 순간입니다. 브루킹스 연구소와 같은 주요 싱크탱크들의 분석은 매우 비관적입니다. 트럼프는 이번 재협상을 통해 캐나다의 불가능에 가까운 요구 조건들을 쏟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핵심은 공급망의 완전한 통제입니다. 미국산 부품의 사용 비중을 비정상적으로 높이고 캐나다가 중국과 연결된 모든 공급망을 즉각 차단할 것을 요구하는 독소 조항들이 포함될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캐나다가 이를 거부한다면 협정 파기와 함께 앞서 언급한 백 퍼센트 관세가 현실화될 것입니다. 캐나다에게 유에스엠씨에이는 더 이상 자유무역의 혜택이 아니라 미국의 속국이 될 것인지 아니면 경제적 고립을 택할 것인지를 묻는 잔인한 판결문이 되었습니다. 특히 농축산물 쿼터와 에너지 수출에 대한 미국의 간섭은 캐나다 경제의 기초 체력을 바닥나게 할 것입니다. 트럼프는 캐나다의 자원을 미국의 내수 시장처럼 취급하며 캐나다가 독자적으로 제삼국과 거래하는 것을 제도적으로 봉쇄하려 합니다. 이는 앞서 우리가 살펴본 앨버타의 분리주의와 맞물려 캐나다 연방정부를 안팎으로 고립시키는 고도의 압박 전략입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 칠월의 협상 테이블은 캐나다가 국가로서의 자율성을 유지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밀려난다면 캐나다는 공식적인 합병 절차를 밟지 않더라도 실질적으로는 미국의 경제적 식민지이자 쉰한 번째 주로 전락하는 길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충돌의 끝에는 캐나다만의 문제가 아닌 우리 모두가 직면해야 할 동맹의 종말이라는 서늘한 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강대국의 횡포를 비판하기 전에 우리는 한 가지 냉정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과연 캐나다는 이 위기 앞에서 완전히 무결한 피해자이기만 한 것일까요? 사실 캐나다가 미국의 노골적인 자원 약탈 타깃이 된 데에는 지난 수년간 이어진 캐나다 연방정부의 정책적 실책이 결정적인 빌미를 제공했다는 사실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가장 큰 패착은 경제적 자산인 에너지를 정치적 도구로 소모했다는 점입니다. 캐나다 정부는 급진적인 탄소 중립 정책과 환경 규제를 내세워 앨버타를 비롯한 서부 지역의 핵심 인프라 건설을 가로막았습니다. 그 결과 세계 삼 위의 석유 매장량을 보유하고도 이를 아시아나 유럽으로 보낼 자체적인 활로를 뚫지 못했고, 생산된 원유의 구십구 퍼센트를 미국의 헐값에 넘길 수밖에 없는 기형적인 구조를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자기 발등을 찍은 캐나다의 에너지를 독점하는 것이 너무나 손쉬운 먹잇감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캐나다는 동맹의 의무인 국방비 분담에서도 오랫동안 무임승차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미국의 안보 우산 아래에서 복지 수치를 높이는 데만 급급했던 나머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물리적 힘을 키우는 데 소홀했습니다. 트럼프가 캐나다를 향해 쉰한 번째 주가 되라고 조롱할 수 있는 근거는 역설적으로 캐나다가 미국의 보호 없이는 국가 시스템을 유지하기 힘들 정도로 의존도를 높여온 결과이기도 합니다. 결국 내부의 분열과 경제적 무능이 외부의 포식자를 불러들인 셈입니다. 앨버타의 분리주의자들이 연방정부를 불신하고 워싱턴으로 달려간 것은 단순히 미국의 유혹 때문만이 아닙니다. 자신들의 생존권이 달린 에너지 산업을 사지로 몰아넣은 오타와의 관료주의에 대한 분노가 폭발한 것입니다. 트럼프는 그저 그 타오르는 불길에 기름을 부었을 뿐입니다. 이제 캐나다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 없습니다. 외부의 적에 맞서기 전 자신들의 정체성과 경제 정책을 어떻게 재정비할 것인지에 대한 내부의 처절한 반성이 선행되지 않는다면 캐나다라는 이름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캐나다의 위기는 단순히 한 국가의 영토 문제를 넘어 이십일 세기 국제 질서가 얼마나 냉혹하게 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서막입니다. 영원한 우방도, 절대적인 주권도 자국 우선주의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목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던진 쉰한 번째 주라는 도발은 캐나다뿐만 아니라 강대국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이어가고 있는 전 세계 모든 중견국에게 던지는 엄중한 경고장입니다. 경제적 의존이 정치적 종속으로 이어지고 내부의 분열이 외부의 침략을 정당화하는 이 비정한 논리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과연 캐나다의 마크 카니 총리가 선택한 탈미국 전략이 성공을 거두어 주권 국가로서의 존엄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 칠월 우리는 지도 위에서 캐나다라는 이름이 지워지고 미국의 거대한 그림자 속으로 편입되는 역사적인 순간을 보게 될까요? 분명한 것은 이제 더 이상 중립적인 지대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예상하십니까? 독립된 주권을 유지하며 고통스러운 자립의 길을 걷는 캐나다입니까? 아니면 풍요로운 경제를 대가로 미국의 일부가 된 캐나다입니까? 본 영상은 현재 진행 중인 지정학적 데이터와 각국 정상의 발언을 바탕으로 구성된 분석 콘텐츠입니다. 실제 외교적 변화는 국제정세에 따라 가변적일 수 있음을 밝히며 특정 국가의 분열을 조장할 의도가 없음을 명시합니다. 오늘 이 분석이 여러분이 세상을 읽는 새로운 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